내돈내산으로 산 게 있는데 지방이 빠진다는 입욕제가 있어요.
이게 왜 살이 왜 빠져? <gasps> 왜 몸이 2분의 1로 줄어드는 건 영상을 왜 넣은 거야?
전 그것 때문에 샀어요.
아니 이거 안 잡혀가? 이렇게 허위사실로 광고하면? 이거 이메일을 여기에다가 보내볼까? 대표한테?
읽었어요?
10일에 읽었는데 답이 없어. 지금 5시 전에 빨리 전화하자 이거. 안녕하세요. 제품 관련해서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서 전화드렸는데 혹시 여기다가 여쭤보면 되나요?
네네, 말씀해 주세요.
상세 페이지에 몸 사이즈 주는 거 봤거든요, 영상을. 근데 그렇게 안 돼서요. 그래서 다이어트 입욕제로 판매를 하시는 건지.
개인적인 체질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
사람마다 개인차가 있으실 수 있으세요. 이렇겠죠.
염증 제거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게끔 하는 제품이거든요.
근데 제가 궁금한 거는 살 빠지는 것처럼 보이니까 그거 보고 사잖아요. 포토샵 이런 게 된 건지.
죄송하지만 고객님, 저희가 연락 주신 곳이 고객센터예요. 광고 관련해서는 저희가 안내를 드리기가 어려워요. 포토샵을 처리를 했거나 그러진 않았을 텐데 담당 부서 확인하고 연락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
그거 오늘 주시나요, 전화?
아니요, 저희도 요청하는 부분이어서 답변이 늦어질 수가 있어요.
환불해주고 그런 건 없는 거예요?
저희는 보장환불 제품은 아니어서요.
그럼 사람마다 다를 수 있다고 적어주셔야 되는 건 아니에요?
그러니까 그 부분은 확인해보고 연락을 드릴게요, 고객님.
네, 알겠습니다. 어?
원장님, 전 환불 받고 싶어요.
지금 79,900원이다. 지금 사라야. 어? 지금 사!